자, 여기는 숲속의 제빵소라는 곳이고요. 커피숍인데 엄청 뭐라 그럴까? 포천의 명소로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고요. 숲속의 제빵소 해가지고 이렇게 안에도 한번 보여드리는데 야외 한번 보여드리고 저 끝에가 메밀밭이에요. 4,000평 해서 볼 수 있다고 하네요. 한번 안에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는 이렇게 포천 사과도 팔고요. 라떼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있고 문을 열면 안심콜, 그 다음에 소독 정상. 자, 오른쪽에 케이크, 자, 여기는 빵도, 오, 빵도 종류가 되게 많네요. 자, 이거 맛있겠다. 오. 자, 빵 골라. 엄마랑. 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도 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제빵소 이렇게 5,000평 규모 메밀밭. 여기는 마카롱도 있네요. 그리고 메뉴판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야외도 이렇게 있어요. 화장실 이렇게. 이렇게 가면 포토존도 이렇게 있답니다. 자, 포토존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야외 이렇게 하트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 속의 제빵소.
자, 여기는 천국의 계단에서 저쪽에 보면 지금 이렇게 있어서 저기 보면 올라가서 사진 찍을 수 있는 메밀밭 약 4,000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쁘게 이렇게 미니 의자.
이게 뭐지 이름이? 치즈무스인가? 뭐 저거. 네.
안에 이렇게 빵 만드는 곳. 어휴, 주차장도 엄청 넓어요. 와. 네. 오, 우리 시킨 거 이거 이름이 뭐야?
탕도레, 탕도레.
어머니가 좋아하는 빵. 이쁜이가 먹는 케이크.
그니까.
와우.
그니까 5,000원 하는데 원래 컵만 사도 3,000원
이게 얼마야? 근데 이거 값이
6,000원 얼마인데 그래도 싼 거예요.
와우. 맛있다. 맛있겠다. 저는 커피 아메리카노. 자, 잘 먹겠습니다. 바이바이.
그거 빼면.